오늘은 뭐 먹지? 아, 진짜 배고파 죽겠는데. 어쩔 수 없다. 감자. 내 감자. 우웩. 자, 이제 닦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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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닦고.
소독한 뒤.
아뽀 촤 촤 촤.
프라이팬으로 굽는 중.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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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,
다 구운 후 이 짓거리가 이뤄진 후.
자,
이제 그릇에 옮겨주고요. 고롱씨가 먹을 수 있게 시키기.
냠냠이 언제 줄 거냐? 냠냠냠냠냠냠냠. 이거 너 지난번 공. 오늘 감자 요리 먹으세요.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
냠냠냠냠냠냠.
잠깐만요. 저 이미 다 먹었는데.
냠냠냠냠냠냠.
다 먹었어. 힘 구제 파파파 옷 빼줬네요 자기. 왜 나 머리 구멍 나서 피 철철철철 철철철철 사요나라 뽀삐로 빠이.